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이렇게 감사함으로 사셨습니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침에 일어난 게 너무 감사하다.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있는 게 감사하다. 그런 이렇게 감사를 하셨습니까? 사실. 그리고 저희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유가 부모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인데 정말 부모님께 저희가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항상 표현하고 살고 계십니까? 저희가 그리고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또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저희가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 집사님께서는 이렇게 아멘하고 답을 해주셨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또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저희가 이렇게 누리고 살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기에 저희는 정말 그 어떤 절박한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정말 공기가 없어지기 전까지는 우리가 걷지 못할 때라든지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라든지 그런 이제 순간이 올 때까지는 감사함을 잘 표현하지 못합니다. 근데 정말 그런 순간이 온다면은 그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이렇게 참 내가 감사를 잊고 살았구나라는 걸 이렇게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저는 이제 2주 전에 이제 한국을 다녀왔는데요. 1년 전부터 이제 아버지께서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위독하시니까 한번 들어와서 보는 게 좋겠다 어떤 연락을 받고 급히 이제 캐나다에 있는 큰형님도 들어가고 막내인 저도 들어가고 둘째 형님은 이제 아버지 옆에 있으니까 그렇게 삼형제가 거기 한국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정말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이렇게 드시지 못하고 산소 마스크만 끼고 있는 아버지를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안 좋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겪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가서 기도도 드리고 그렇게 아버지도 보고 하였습니다. 하지만은 그렇게 저희가 도착해 가지고 아버지께서는 2주를 더 그 모습 그대로 그렇게 계시다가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병실에 가서 처음 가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것은 뭐 맛있는 거를 사드린다든지 뭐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린다든지 안부를 묻는다든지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의사소통도 잘 안 되시고 들을 수는 있는데 그냥 이렇게 고개만 눈만 조금 이렇게 깜빡이시는 그 수준이라서, 그래서 정말 어디 뭐 좋은 곳도 못 모셔드리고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그냥 찬송 불러드리고 제가 이 면회 갔을 때 기도드리고 말씀 읽어드리고 예수님 믿느냐고 이렇게 한 번 더 확인하고 뭐 그러는 것들밖에 없었습니다. 저희가 평소에는 정말 교회에 나와서 찬송도 드리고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고 하지만은 그렇게 간절하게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그 아버지한테는 죽음을 앞둔 아버지한테는 정말 그런 말씀들이 그 자기의 생가사를 가르는 앞으로의 삶을 그 영생이냐 영원한 지옥이냐를 가르는 그런 중요한 순간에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과 찬송과 기도는 정말 아버지한테는 중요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매일 드리는 이 예배가 그냥 드리는 예배지만은 어떤 의미에서는 정말 중요한 예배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한 치 앞도 모르는 저희가 내일 어떻게, 다음 주에 어떻게 이 예배를 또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한다면은 저희가 이제 매일 숨 쉬는 거, 매일 이렇게 생활하는 거, 매일 예배 드리는 걸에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때가 되어서 아, 내가 그때 감사할 걸, 그러면 이미 늦은 거지 않겠습니까? 그 아버지가 그래도 이렇게 삼형제를 낳았는데 삼형제가 이렇게 전 세계에서 모였잖아요. 캐나다, 미국, 한국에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근데 그렇게 아버지가 도착했어도 2주 동안 그렇게 계속 계실 때 뭐 사람들한테 이렇게 연락도 또 취하기도 그렇고 그냥 병원에서 부르면 가야 되고 면회를 또 일정 시간에 면회를 하고 그런 식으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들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만일에 아버지가 그냥 이렇게 계시다가 우리가 그냥 돌아가면은 장례도 못 치르고 돌아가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참 마음이 졸이면서 이 세상에 뜻대로 되는 게 없구나. 정말 그렇게 위급하게 연락을 받고 왔지만 뜻대로 되는 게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정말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이 다가왔는데요. 하지만 그렇게 아버지 임종을 기다리면서 제가 했던 게 뭐 숙제도 하고 했지만은 이렇게 아버지 말씀, 그 장례 예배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이렇게 찾고 어떤 말씀을 전해야겠다, 그런 것들을 그 시간 동안 준비하게 됐습니다. 원래 이제 그 코로나가 비록 이렇게 끝났지만은 저희가 거기에 올라갈 때는 그 한 사람씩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한 사람씩 올라가 가지고 이제 노인분들이 많으니까 방진복을 다 입고 가서 조금 이렇게 하고 내려오고, 그래서 매번 이렇게 코로나 검사도 하고 그렇게 하게 됩니다. 하지만은 그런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는 위독하다고 한 번씩 오라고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삼형제가 다 같이 가게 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찬송을 이렇게 부르려고 할 때 형님들이 좀 소리도 크니까 좀 적게 불러라, 부르지 마라, 좀 그런 분위기였지만은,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또 찬송도 부르게 되고, 그리고 그런 일이 한 두 번 정도 있고 난 후에는 임종 예배도 같이 삼형제가 아버지 앞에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런 일들이 또 있고 난 후에 이 장례를 기독 예배로 저희 친척들 중에선 처음으로 기독 예배를 치르게 됐습니다. 정말 그 시간들이 우리들이 생각하기에는 아, 이게 왜 이럴까 생각했었는데 그 시간들이 정말 하나님의 예비했던 시간들 같습니다. 오늘 이제 그 말씀을 보시면은 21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고 이제 죽임을 당한 후 부활하신다는 이야기를 수제자들에게 베드로를 포함하여 해줍니다. 그렇게 하자 베드로가 그 화를 내면서 황변을 하면서 아, 절대 그럴 수 없다. 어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하면서 막 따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23절에 사탄이라는 표현까지 사용하시면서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고 하시면서 굉장히 꾸짖는 걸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말하고 있고 베드로는 사람의 일을 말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생각이 맞지도 않고 그 뜻이 전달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자기가 어디로 걸어가야 될지 그것을 알고 이제 그렇게 하나님을 일을 해줘도 베드로는 눈앞에 보이는 그냥 예수님만 보면서 예수님이 죽는다 하면 어떻게 될까? 그 인간적인 걱정들, 그걸로 이렇게 채워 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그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일이 무슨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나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사람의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이라면은 그 걱정이나 고난도 감사하고 해야 되지만 사람의 일이라면 그것들이 얼마나 힘들고 때로는 그냥 재수가 없다, 내가 왜 이래, 운이 나쁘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저희들의 작은 신음까지도 들으신다고 <clears throat> 고백은 하지만은 정말 그렇게 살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도 이번에 이렇게 그런 하나님을 그래도 체험을 하게 됐는데요. 사실 아버지가 한국에 이렇게 계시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건 아프다고 하실 때 없었습니다. 그냥 밥 먹을 때, 식기도 할 때 공영시 할아버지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애들하고 저하고 번갈아 가면서 하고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뭐 그냥 저희가 예배드리듯이 그렇게 형식적으로 그럴 때도 있었고 그랬습니다. 하지만은 그 신음소리까지도 들으시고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는 중환자실에 이렇게 입원하셨다가 퇴원하시게 됐을 때 그때 장모님께서 찾아가가지고 예수님을 다시 영접시키고 이렇게 그 아버지에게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물었을 때 아버지가 아멘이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걸 보면은 저희들의 그냥 하는 기도, 하는 조그만한 기도였지만 그걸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응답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 저희들의 정말 의미 없는 것 같지만, 의미 없이 드리는 것 같지만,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받으시고 그렇게 여기신다는 걸 생각할 때 저희들이 이런 교회 생활을 하고 말씀을 보고 예배를 드리는 것들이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구나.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저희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을 성취하는 분이시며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일이 왜 이렇게 되어가 하지만은 정말 하나님께서는 그 뒤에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으시고 또 이렇게 뜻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제가 그 준비를 하게 되었고, 아버지 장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입관 예배를 하고 나서 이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은 다르다. 정말 우리가 볼 때는 사람이 이렇게 아버지를 잃으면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정말 슬프고 힘들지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쁜 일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가 그렇게 슬퍼지도 않았고 그렇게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예배를 또 드리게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24에서 26절까지 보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그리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어버리면 무엇이 유익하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말 저희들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의 운명을 탓하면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세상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은 그렇게 되는 것이고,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정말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정말 목숨까지도 내놓고 그렇게 따라오라고, 그렇게 따라가면은 하나님께서 그 영생을 이렇게 주신다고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 생각과는 정말 다른 하나님이시고 저희들의 지혜와는 정말 비교할 수도 없는 하나님이시기에 저희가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뜻이 뒤에 분명히 있음을 알고 이렇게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혜롭게 마지막 날에 가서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지금부터 저희 영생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천지를 지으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연약한 삶을 책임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항상 먼저 생각하고 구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환경 속에서도 기쁨과 소망을 잃지 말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항상 수고하시는 우리 사모님과 김순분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육신의 연약함을 말끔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세상에 있는 저희를 부인하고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십자가를 지며 걸어가는 하루하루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